응, 네가 왔어? 응. 응, 우리 흰둥이, 냄새 맛있는 거 줄게. 응, 맛있는 거 줄게. 흰둥이 왔어? 응, 이쁘다, 우리 흰둥이. 어이구, 깜짝이야. 왜 또 가? 인사하고 그냥 가는 거야? <laughs> 흰둥아, 배 안 고파? 흰둥아, 배 안 고파? 그럼 여기 있는 밥 네가 먹어. 네가 알아서. 응, 맘마 먹었다는 건 내가 소식 들었어. 우리 흰둥이 이쁘다. 기분 좋아? 꼬리 탁탁 치면서. 아이고, 이쁘라. 이쁘다, 흰둥이. 응. 이쁘다, 우리 흰둥이. 이거 만지지 마대. <laughs> 어, <laughs> 아이고. 이거 바둑이 있었구나. 아이고, 바둑이 재롱 부린다. 굴러, 굴러, 굴러. 굴러, 양 옆으로. 언덕에서만 굴러. <laughs> 바둑아. 응, 잘 있었어? 바둑이? 아침에 보고 이제 저녁 때 보네. 아이고, 이쁘라. 어우, 먼지 봐, 먼지. 먼지 많이 묻어서. 그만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안아주고 맘마 줄게. 아이고, 이쁘라. 바둑이가 있었네. 기다리고 있었네. 응, 바둑아. 맘마 안 먹었네. 어디 갔다 왔어, 바둑이? 배고팠구나, 바둑이가. 난 바둑이 맘마 먹고 기다리는 줄 알았지. 바둑아, 천천히 먹어, 바둑아. 내가 조금 이따 다시 내려올게. 30분 후에 올게. 이쁘다, 바둑이. 이쁘라, 우리 왕자 재롱 부렸어? 어, 왕자 재롱 부려. 기다리고 있었니, 왕자? 아, 이쁘다, 우리 왕자. 이쁜이는 어디 갔어? 같이 안 있었어? 어, 왕자 먹은 것 같은데 더 먹어. 응, 괜찮아. 아이고, 이쁘라. 우리 왕자가 기다리고 있었구나. 왕자 맛있는 거 줄게. 응, 먹고 있어, 우선. 어이구, 저, 오. 이리 와, 이리 와. 월매가 또 쫓아갔구나. 내려와, 일로. 빨리. 월매야, 내려와, 빨리. 내려가, 내려가, 가, 빨리. 너 왜 저기 바둑이 못 살게 구니? 가, 저로. 빨리, 빨리, 가, 저로, 저로 가. 바둑아, 내려와. 어이구, 이리로 내려와, 바둑아. 어이구, 10m 나무 위로 올라가서 도망가서. 이리로 내려와. 괜찮아, 괜찮아. 내가 쫓았어. 이리로 내려와, 빨리. 바둑아, 내려와. 갔어. 그거 월매 갔어, 왔어. 내려와, 빨리. 천천히 내려와.
천천히 내려와. 그렇지, 뒤로 내려와. 그렇지. 아이, 똘똘하다 우리 바둑이. 똘똘하다 바둑이. 아이고, 천천히 뒤로, 뒤로, 뒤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뒤로. 아이고, 이쁘다 우리. 옆으로. 그렇지, 그렇지. 바둑아, 가자. 아이고, 혼났지? 아이고, 내가 쫓았어. 그 녀석 내가 쫓았어. 아이고, 이쁘라 바둑아. 괜찮아. 응, 바둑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쫓기느라고 그냥 10m 나무 위로 올라갔어. 그 녀석이 이거 완전히 저 왈패네. <laughs> 바둑아, 괜찮아, 이제 괜찮아. 놀랬겠네 우리 바둑이. 일로 와, 마마 먹자. 바둑아, 바둑아, 새끼 바둑이 어디 갔어? 쫓기느라고 나무 10m 꼭대기까지 올라가고 고생했다. 그 녀석이 그 보기보다 다르네. 이쁜이가 저 밑에 있는 녀석인데 덩치가 커가지고. 괜찮아, 괜찮아. 갔어, 도망갔어 내가. 괜찮아. 맘마 더 먹어. 이리 와. 갔어, 갔어. 빨리 가서 맘마 더 먹어, 빨리. 응, 그래. 응. 맘마 천천히 다 먹어라. 내일 아침 새끼들 데리고 와. 이쁘다 우리 바둑이. 아까 왕초가 맘마를 먹어서 난 배 안 고플 줄 알았더니 그냥 지나치면 큰일 날 뻔했네. 왕초가 배고파서 밥 달라고 다시 접근했어. 응, 냉기지 말고 더 먹어. 그러면 물은 깨끗하다 지금. 아이고, 이쁘라 우리 왕초. 났네 바둑이. <laughs> 이쁘라 우리. 두 번 만날 거야, 두 번. 응, 바둑아. 아이고 이쁘라. <laughs> 아이고 이쁘라. 에, 볼 때마다 재롱 부려. 어리깡 부려, 어리깡. 볼 때마다 재롱 부리고 어리깡 부리고. 악수 바둑이. 응, 바둑이 악수. <laughs> 응, 바둑아. 아, 이쁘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일어나, 일어나. 거기 먼지, 먼지. 이제 일어나. 됐어, 됐어. 그래 바둑아. 아이고, 이쁘라 우리 바둑이. 응, 응. 바둑이 안아줄게. 아이고, 아이고, 바둑이. 아, 바둑이 만세. 바둑이 만세. <laughs> 만세. <laughs> 어, 바둑이 만세. 그만해. 먼지 봐. 이거 먼지. 일어나. 먼지, 먼지. 일어나, 먼지. 일어나. 바둑아. 그래, 이쁘다 우리 바둑이. 내일 아침엔 늦지 마. 그래 다. 아이고, 이쁘라 우리 바둑이. 아, 이쁘라 우리 바둑이. 내일 아침에 늦으면 안 된다 바둑아. <laughs>